안녕하세요, 멀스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멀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세용 씨를 모셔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세용 씨 안녕하세요.
네.
<laughs> 인사 한 번만 해줘요. 너, 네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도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열아홉 살이고요. 네, 이세용입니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세용 씨.
네.
세용 씨 오늘 저랑 같이 촬영을 했어요.
네.
어땠어요? 되게 오랜만이죠?
어, 네, 날씨도 좋고 되게 좋네요. 네, 재밌었어요. <laughs> 네.
<laughs> 끝이에요?
<laughs>
아니, 어땠냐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데 나와서 오랜만에 거의 데이트도 하는 거잖아요.
어, 네.
응.
어, 네. 네, 같이, 네, 사진도 찍고, 네, 돈도 받고, <laughs> 사진도 찍고 좋네요. <laughs> 네.
좋았어요? 음, 그래요. 그러면 옷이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는지.
어, 크린스랩이 이쁘더라고요.
아, 크림스랩 어떤 거요?
네, 이쁘게 많이 나왔더라고요.
아, 크림스랩 패딩 다 입었어요?
네, 아마도.
그 맨투맨도요?
<laughs> 네? 맨투맨이요?
아, 패딩만?
아, 패딩만.
패딩.
네, 패딩.
<laughs> 패딩만. 크림스랩 사장님 들으셨죠? 패딩만 이쁘다고 세용이가.
아,
아, 그리고요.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멀쓰샵 모델이 됐잖아요.
아, 네, 나, 네.
네.
다시 연, 예, 연기랑 같이, 네, 모델 하니까 되게 좋아요.
음. 저번에 준이랑 인터뷰할 때랑은 느낌이 틀려요. 준이가 하늘음성이 좋다고 했을 때랑은 제가 틀리네요.
아.
아, 그러면 어, 앞으로 멀쓰샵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세용 씨도.
아, 네, 저도 멀쓰샵에 신발 많이 사고 있어요.
어. 앞으로 그러면 멀쓰샵에서 많이 얼굴 비춰주실 거죠?
그럼요, 네.
정말 다른 데 안 새 나갈 거죠, 이제?
네.
저랑 계속 촬영할 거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팬들, 세용 씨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아, 제가 팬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언제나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네, 쿨하게 끝내겠습니다.
뭐야! 아니, 팬들한테 좀 사랑스럽게 말해야죠.
어, 언제나 또 이렇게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네. 언제나 영기 세용이 많이 지켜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laughs> 오그라들어. 빨리 꺼주세요. <laughs>